반갑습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 DMFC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DMFC는 간단해. DMFC는 Direct Methanol Fuel Cell이라고 하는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봐라. DMFC는 전해질이 고분자 전해질 막을, 고분자 전해질을 사용하고 폴리머 membrane인가 뭔가, 그 다음에는 또 전하 운반자로는 수소를 사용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DMFC는 뭐 PEMFC와 구조에는 큰 차이가 없다. 단순 그 연료가 수소에서 메탄올로 바뀌었을 뿐이다 정도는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 즉 DMFC는 연료로 수소 대신에 메탄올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메탄올의 화학식은 CH3OH다. 또 알아둬. 그럼 한번 볼까요? 자, DMFC에서 anode 쪽에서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자, CH3OH다라고 하는 녀석이 있겠고요. 자, 이 친구는 물과 반응을 해. 물과 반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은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된다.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는 수소 이온 6몰, 그 다음에 전자 6몰 이렇게 만들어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anode 쪽에서 일어나는 반응이야. 그럼 이제 cathode 쪽에서 한번 볼까요? cathode 쪽에서는 바로 2분의 3 O2, O 산소 분자 2분의 3몰, 거기다가 수소 이온 6몰, 그럼 전자 6몰이 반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H2O 물 3몰을 만들어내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 놓고 이 전 반응을 한번 볼까요? 전체 반응. 자, 전체 반응은 이렇게 돼. 바로 메탄올 나오고, 그러면은 산소 2분의 3몰 나오고, 그 다음에는 CO2 나오고 2H2O 나오게 되더라. 여기 바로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의 화학 반응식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의 화학 반응식 이거 꼭 알아둬라잉. anode랑 cathode에서도 반응이 여따위로 일어난다는 거 제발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중요하니까. 알겠지? <clears throat> 중요하니까 알아둬. 자, 그러면 이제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의 특징을 한번 또 한번 알아볼까요? 장점과 단점 보겠습니다.
자, 얘는 역시 PEMFC와 구조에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PEMFC의 장점이 일단 일부 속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모빌리티 계열에 일단 적당하다라고 하는 건데, 즉 첫 번째로 한번 보자면은 바로 수소는 기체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연료 저장과 공급이 좀 어렵다. 그러면은 메탄올은 바로 액체 상태이므로 바로 저장과 공급이 용이하다 라는 일단 장점이 있습니다. 즉 이건 바로 뭐냐면은 이동형 발전 시스템에 적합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동형 발전 시스템에 적합하다라는 걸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 알겠지? <clears throat> 이게 DMFC의 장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단점은 뭘까? DMFC의 단점은 바로 일단 수소보다 복잡한 구조를 가집니다. 그래서 수소보다 복잡한 구조를 가진 메탄올이 바로 분해되는 산화 반응이 훨씬 어려워서 PEMFC에 비해 바로 백금 촉매가 10배 이상 필요하다라는 아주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백금 촉매가 비싸거든? 그래서 비용이 비싸진다라는 단점이 있죠. 알겠지? 자, 그리고 또 이것도 하나 있어. 부피당 출력, 즉 다시 말해서 출력 밀도가 낮아서 연료전지 시스템이 커진다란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메탄올은 독성 물질이므로 일단 관리가 일단 필요하겠고요. 뭐 이런 단점이 있겠죠. 뭐 일단은 장점과 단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정도만 사실 알아놔도 충분해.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가 일단은 이동형 발전 시스템에 적합하다. 그럼 단점은 비용이 비싸지고 그럼 출력 밀도가 낮아서 연료전지 시스템이 커지는 단점이 있다 정도는 일단 알아두시고요. 또 말씀드리자면은 또 DMFC 같은 경우에는 이 연료극에서 메탄올과 물이 반응해가지고 산화되면서 수소이온과 전자를 발생시킵니다. 수소이온과 전자.
이해했지? 수소이온과 전자를 발생시킨다고. 그 다음에는 메탄올이 이게 산화가 되면은 최종적으로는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산화탄소가. 그 다음에는 메탄올 중 일부는 완전히 산화를 안 해가지고 바로 일산화탄소도 소량 발생하게 돼요. 일산화탄소도 소량 발생하게 돼. 따라서 그 백금 촉매가 일산화탄소랑 반응을 하면은 그 촉매 효과가 확 떨어진다고 하겠죠. 그래서 일산화탄소의 저항성을 가지는 이 백금, 그러니까 루테늄 합금을 전극 촉매로 사용하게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가 바로 뭐냐면은 일산화탄소의 내피독성을 가짐. 알아놨으면 좋겠어. 알겠지? 이거 중요하다잉. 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되는 건 바로 이겁니다. 메탄올 연료전지의 전체 반응식. 이거 무조건 알아놔라. 중요하다. 그리고는 또 장점과 단점도 일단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